이번에도 신발 커스텀입니다. 지인에게서 부탁받았고요. 이번에는 새 신발이네요. 이런 디자인의 새 신발인데 이거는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두운 걸 원하기 때문에. 근데 이 신발 커스텀을 하다 보니까 신발 커스텀이 색이 어두우면 별로 이쁜 걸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. 일단은 어떤 커스텀 작업을 하든 지금 여기 코팅되어 있는 부분은 지워줘야 되잖아요. 이번에는 이 부분은 커스텀을 안 하고 나머지 부분을 아세톤으로 닦아주고 마스킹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아세톤은 다 했고요. 이제 마스킹 테이프 붙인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스킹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제 여기에 어떻게 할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스텐실 기법으로 해볼 거예요. 이 주인분이 파란색과 어두운 색을 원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렇게 칠할 거고, 중간중간 포인트를 메탈릭 실버 이 색깔로 줄 거거든요. 그 포인트를 먼저 주고 그 뒤에 에어브러쉬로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. 듬성듬성 은색칠을 해줍니다. 이거는 베이스가 될 색이 아니고 스텐실에서 나와야 되는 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히 끝까지 칠해줄 필요는 없어요. 하지만 색깔이 예쁘게 묻어나오게 지금 제가 두 번째 바르고 있는데요. 한 세 번은 발라줘야 됩니다. 한 번 칠했는데 색이 안 올라온다고 너무 두껍게 칠해버리면 붓자국이 났기 때문에 얇게 두 번, 세 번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. 부어놓은 잉크가 <laughs> 너무 많아서 지금 네 번째 바르고 있는데 한 세 번만 발라줘도 될 것 같아요. 잘 칠하면 세 번만 발라줘도 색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제 칠은 끝났습니다. 이대로 말려주고요.
색칠도 했고 마르기도 잘 말랐고, 실버색을 칠한 이유가 이게 보통 문구점 가면 파는 스티커거든요. 이거를 신발에 랜덤하게 제 은색 입힌 부분 듬성듬성, 크기에도 상관없고 무늬에도 상관없이 막 붙여줍니다. 저는 별이 넉넉히 남을 줄 알았는데 순식간에 다 써버렸네요. 근데 이게 별을 잘못 산 것 같은 단점이 느껴지는 게, 그냥 종이로 된 스티커를 샀어야 되는데 입체적인 스티커를 샀는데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잘 안 잘리고 밋밋하게 잘린 부분이 있어요. 나중에 표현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별 끝부분이 잘 붙을 수 있게 잘 눌러주고요. 에어브러쉬로 작업을 합니다. 여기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색깔이 들어갈 건데요. 라이트 블루, 진한 블루, 퍼플까지 가서 블랙으로 마무리가 되게 할 겁니다. 이렇게 칠은 끝났어요. 좀 말려서 마스킹을 떼봐야죠. 마스킹 떼기 전까지는 결과물을 저도 잘 몰라가지고 예쁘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. 그죠? 신발은 다 말려봤고요. 이제 마스킹을 떼봐야죠. 마스킹을 떼고 보강할 부분 찾아서 보강을 해야죠. 별이 확실히 모양이 예쁜 별 모양이 안 나오네요. 스티커가 입체 스티커라서 그런지 중간중간 틈이 있어서 완전 별 모양이 아니고요. 좀 찌그러졌습니다, 별들이.
마스킹이 잘 안돼서 이런데 좀 번졌어요. 좀 이따 아세톤으로 닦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예쁘게 나왔습니다. 예쁘네. <laughs> 번진 거나 색깔이 안 들어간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부터 수정을 할 거예요. 보강은 적당선에서만, 너무 완벽하게 하려 그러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선까지만 해주고요. 광이 좀 덜 나게 매트 피니셔를 바를 겁니다. 피니셔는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거예요. 자, 마무리까지 됐습니다. 이제 신발끈을 묶어줘야죠. 저는 신발끈까지 묶고 나니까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심하게 화려한 것 같진 않고 그래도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뻐요, 제 눈에는. <laughs> 에어브러쉬로 오늘은 커스텀을 해봤습니다. 우주 커스텀? 너무 거창한가? 밤하늘 커스텀이라고 하겠습니다. 밤하늘 커스텀을 해봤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